반물실탄 2개? 61개의 곤충군락? <laughs> 일단 이거 받고는 싶은데 받으면은 여기서 뜰 거 아니야? 일단 받아보자. 받아보고 어차피 청소만 많이 안 부셔지면은 청소만 하면 되니까 받아보자. 아까 전에는 준비가 안 돼 있었지만 지금은 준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나와서 준비해 주시고요. 됐지? 이렇게 서서 한번 받아보자. 다들 멈춰. 됐어, 멈춰. 됐지? 얘는 뭐야? 아까부터 자꾸 빠져있네. 얘도 빠져있었어? 받아봅시다. 아, 좀 밥이라도 먹고 갈 걸 그랬나? 제발 여기서 뜨지 말아라. 위에서 떠도 제발. 아. <laughs> 아니 여기 근데 뜰 환경이 갖춰졌는데 여기 왜 안 뜸? 진짜 빡치네 이거. 지붕이 연결돼야 되나? 아니 여기서만 떠. 여기가 위로 하나 올려놨어. 일단 61개? 얼마나 부서지려나? 많이 안 부쉈으면 좋겠다. 아 진짜 너무 끔찍하다. 와, 나온다. 그치? 와, 개 많은 거 보소. <laughs> 곤충 미쳤어. <laughs> 역시 장관이긴 하네.
<laughs> 끔찍하죠? <laughs> 장난 아니긴 하네요 진짜. <laughs> 놀랍다 놀라워. 내가 생각해도 좀 그렇다 이거는. 여기 쓰러졌다? 너 버티고 있고. 야씨. 곤충 고기랑 반물질탄이랑 곤충 젤리에 대한 욕심 때문에 그만. 일단 피해 본 것만 없으면 되기는 함. 곤충 진짜 개많네. 야, 이거 여기 아래 쏘냐? 팀킬한다 그러다가 여기를 쏴. 일로 와서 쏴라 그러면. 위쪽이 별로 몹이 없었구나. 야, 진짜 끔찍하네. <laughs> 뭐 막 부셔지는 소리 들렸는데? 아, 이걸 또 부셔졌어? 이거는 매번 자주 부셔지네. 잠깐만! 저장해. 저장해라 이거. 계획서 저장 해주시고요. 됐어. 광란의 파동이랑 한번 또 쓸까? <laughs> 뭔가 그럴싸하죠? 보는 것도 <laughs> 잘 막고 있습니다. 자, 여기 전진하자 이제. 전진해 주시고요. 한 명 더 빠져야겠는데? 와, 위로 몰리는 거 봐. 다시 나와. <laughs> 안 되겠다. <laughs> 다시 나와라 이거. 리프터 죽음. 이거 안 돼. 잘 막아주세요 입구. 여기 써주시고. 아, 이거 우리 워킨 둘러싸였다. <laughs> 워킨 둘러싸였어. <laughs> 잠깐만, 이거 저지 좀 도와주자. 광란의 파동 써줘. 얘도 광란인가? 워킨도 공격 판단 엉켰네.
됐어. 정말 들어오겠지? 들어가 주시고요. 들어가자. 와, 진짜 끔찍하다. 어디가? 공격 판단 엉켰대 지금. 야, 들어와, 이 안으로. 대박이긴 하네. 때리러 오는 건가? 아니지. 와. 그냥 가구만 많이 안 부서지면 되긴 하는데 선반 조금 부서지긴 했구나. 조각상은 튼튼하니까 괜찮을 것 같고, 일단은 우리 다친 친구가 수호만 있으니까 또 들어가시고 치료해줄 수 있는 같이 친구 들어가 주시고요. 나머지 사람들은 군락을 제거를 합시다. 팀킬에서 죽였어? 얘 왜 죽었어? 총에 맞아 죽었어? <laughs> 팀킬이 더 위험하네 이거. 일단 뭉쳐 다녀야겠다. 이거 잘못하다가는. 그래, 일단 가생이 쪽으로 가자. 공격각이 안 나오게끔 안에 바깥에서 중앙 쪽을 쏘는 느낌으로다가. 또 얘는 왜 죽었어? 총에 맞아 죽었어? 아니 미친, 왜 자꾸 총에 맞아 죽어? 잠깐만. 일단 이렇게 했으니까 자가충전 휴먼 상태로 돌리자. 누워있어 이제. 누워있으면 잘 안 맞으니까. 워친들 뽑아주시고요. 워친들은 알아서 일 잘해주니까. 됐어 됐어. 팀킬 잘못하면은 머리 뚫리기 때문에 신경 써야겠죠? 아, 이거 치료해주시고. 그렇지. 됐어. 다 잡은 건가? 다 잡았네. 야, 진짜 끔찍하구만. <laughs> 작업, 작업. 여기는 재충전, 재충전. 이렇게 하면 되지? 됐어. 하던 일 계속 하면 되겠다, 이제. 다 됐습니다. 들어가세요. 정리해 주시고. 아, <laughs> 인상 7점으로 까였어. 10점짜리. 더러움이 마이너스 10인데? 여기서 요리 먹으면은 바로 식중독이네? 여기 벽도 오라뇽으로 바꾸던지 그렇게 해야겠는데?
네, 다 정리해 주시고. 단물질탄 저거 알아서 누군가 가져오겠지? 라고 하면 안 되고 내가 가져와야겠다.